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동안 막 요리 방송을 진행한다고 스튜디오에서 못했는데 오늘 한 두 달 만에 이래 스튜디오에 앉으니까 또 좋네요. 예, 저는 막 정말 제가 한번 해보고 싶어서 시작을 했고, 뭐 그렇다고 막 기술적으로 대단한 것도 아니고 이런 데 해보고 싶어서 했는데, 그래도 정말 욕심 없는 마음으로 했는데도 구독자도 안 생기고 이러니까 사람이 조금 뭐랄까 힘이 빠지더라고요. 풍선이 힘 빠지듯이. 그래도 제가 너무 하고 싶기 때문에 육 개월, 칠 개월째 지금 이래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이제 포맷을 이제 동양사, 서양사, 막 로마사, 중국사 이런 거 제가 저는 학교 다닐 때도 이렇게 세계사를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또 책도 좀 읽었고 이래가 그런 데 대해서 이야기를 풀어나갈라 했는데, 제가 지금 가만 생각해 보니까 참 좀 오지랖이 넓었다 싶어요. 설민석 씨처럼 많이 알고 유명하고 또 노련한 화술가도 아니고 또 뭐 도올 김용옥처럼 막 똥배짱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이 남한 할머니가 이야기하는 거 누가 들어주겠나 지금 생각하니 그런 생각은 들어요. 들어 이제 그래가지고 사실 막 그대로 밀고 나갈라 했는데 오월달에 이제 막 특선으로 이래가지고 요리 방송을 해보니까 정말 그건 힘들어요. 다 부분 부분 촬영해가지고 편집해가 자막 넣고 막 이런 이래 저 아직까지 그 수준밖에 안 되는데 그게, 그게 정말 혼자 살기 힘든데 그거는 그것들 힘든데 재밌어요. 그래 하면서도 또 이야기 동네 생각이 너무 간절한 거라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쉬어가는 타임, 뭐 요리하다가 좀 쉬고 땀 닦고 하는 것에 한번 이야기해보자 싶어서 제가 이제, 이제 티비 이야기 방송 시작을 또 다시 했는데, 왜 그러냐면 꼭 정말 이 이야기는 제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거든요. 그 언제 이야기인가 하면, 음, 전국시대, 우리가 흔히 막 그거 다 알잖아요. 춘, 중국의 춘추 전국시대라는 걸. 그래 이제 은이 망하고 상나라가 망하고 주나라가 생기고, 그 주나라가 처음에 서주에서 틀을 잡아가 잘 하다가 이제 또 동주로 옮기고 이러면 그때부터 이제 춘추시대가 시작되고, 춘추시대가 이제 기원상으로 언젠가 하면 칠백칠십, 기원전 칠백칠십 년에서 기원전 사백삼 년까지 우리가 막, 막 구분을 짓는다면 춘추시대를 하고, 사백삼 년부터 이제 기원전 이백이십일 년 그 진시황이 진나라를 세우기 그 전해까지를 이제 전국시대라 하는데, 이 이야기는 이제 전국시대 말에 그러니까 막 워낙 나라가 많으니까 오죽했으면 춘추 전국시대라 했겠어요, 그지? 그 전국시대 말에 이제 그때 상황이 어땠냐면 서쪽으로는 진, 동쪽으로는 제나라, 남쪽 밑으로는 초나라, 북동쪽 저 우쪽으로는 연나라. 그래 그거가 근데 한나라, 주나라, 위나라, 저 막 기타 등등 많은데 어쨌든 전국 칠웅이라 해가지고 그 일곱 나라가 조금 괜찮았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어쨌든 막 진나라는 뭐 독보적으로 강한 나라였고, 그런데 그 무렵에 말 전국시대 말 무렵에 저 나라가 이제 조금 힘을 쓰기 시작하는 거라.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새로 이제 힘이 생긴다는 거는 그렇게 말하면 자기장이 형성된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이제 조나라의 임금 무령왕 때, 무령왕이 이제 화씨의 벽이라는 정말 이름난, 정말 말하자면 막 역사상 이름 남으면 지금 남았으니까 그죠? 그런 이제 좋은 일에 옥을 손에 쥐게 됐는데, 중국은 전설시대부터 그 신화시대부터 역사 이전에 신화시대 전설시대부터 굉장히 옥을 신성시하고 옥을 영험 있는 돌로 이래 생각해가지고 그런 그게 있어요. 지금도 보면 중국 사람들 굉장히 옷을 옥을 거하거든요. 그 연암 박지원의 그 열하일기에도 보면 그러니까 옥전이라는 동네에서 호지를 만난 옥전이라는 그 동네에서 옥으로 된 부처를 보고 그러잖아요. 그 정도로 이제 옥을 신성시하는데, 그렇게 뭐라고 말할 수 없는 영험하고 신비로운 옥이 저 나라에 생겼다 이러니까 진나라에서 우리 이 중원천지 우리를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데 왜 그 옥이 저 나라에 가가지고 있나 그래. 그러니까 그걸 좀 보여다오. 보여주면 내가 우리나라 성읍 열다섯 개를 띄줄게 이라는 거라. 이제 그때 진의 이십팔 대 소양왕인데, 그 조나라 입장에서는 정말 자존심 상하죠. 아, 가질 수 있는데 너가 왜 그 말하자면 그걸 가지고 있는 그렇게 보여주면 달라면 차라리 달라 하지 달라라 안 하고 보여주면 내 성읍 열다섯 개 주겠다. 그래 보여주면 가져오면 내가 가지겠다는 거잖아요. 내 성읍 열다섯 개를 주고 그걸 가지겠다는 거잖아요. 그 이제 이 입장에서는 뭐 해가지고 뭐 더 타협을 하는 것도 아니고 사신을 보내가지고 그래 하니까 안 주면 시비를 걸어가지고 싸움하면 절대 이길 수가 없고 그냥 갖다 주자니 어쨌든 닭대가리도 대가리잖아요. 그지? 그렇게 자존심이 상하는 거라.
그래 고민에 빠져있는데 마침 그때 인상여라는 참, 참 훌륭한 신하가 중신이 이제 그 조나라에 있었어요. 그래 그 사람이 이제 임금을 왕을 찾아가서 하는 말이 그 옥을 저를 달라. 제가 가지고 진나라에 가가지고 털끝 하나 안 건드리고 그대로 가져오겠다. 이래. 그래가지고 이제 한 일개 이제 팀을 꾸려가지고 그걸 가지고 진나라에 가는 거야. 그래 가가지고 인상여가 그래 이제 갖다 일단은 마음 놓게 하기 위해서 갖다 바치는 거라. 주면서 하는 말이 열다섯 개의 성읍을 준다 했으니까 그래 약속을 지켜달라 이러니까 그래 가만 이제 이 진의 소양왕 입장에서는 물건은 자기 손에 드는데 뭐가 답답해서 열다섯 개 그거 띄주겠어요. 그, 그 당시만 해도 힘으로 이제 그러니까는 약육강식의 시대, 있는 사람이 다 차지하는 시대인데, 그러니까는 껄껄 웃으면서 나 그런 약속 한 일 없다. 그러나 내가 생각을 한번 해볼게 이러는 거야. 그래 이 사람 이제 인상여가 아, 사실은 우리가 소문이 그래놔서 그렇지 여기 여기 흠이 좀 있는데 내가 어디에 흠이 있는 게 보여주겠다면서 딱 받아가지고 딱 품고는 이제 열다섯 개 문서를 주고 이걸 가져가던가 안 그러면 지금부터 누가 내한테 접근해서 나 이걸 깨부겠다라는 게 들고 깨겠다라는 게. 그러니까 내 못할 거 너도 하지 마라 이거라. 그러니까 감히 누가 임금이 탐내는 물건을 그 신하들이 접근을 못하겠지. 그래 이 사람이 이걸 가지고 숙소로 돌아와가지고 숙소에서 잘 포장해 자기 들고 온 신하들하고 같이 자기 나라에 보내보는 거라. 그리고 사흘 만에 이제 그 진의 소양 앞, 소양왕 앞에 가가지고 옥은 이미 내가 우리나라 돌려보냈다. 그러나 열다섯 개 성읍 문서를 딱 내 손에 쥐어준 다음에 내가 그걸 가져오겠다. 그러니까 그 어떤 신하들이 거짓말하고 속이 닦고 막 난리가 났는 거라. 그래 이제 이 사람 하는 말이 속인 건 내가 속인 거 아니다. 속이고 나왔기 때문에 나도 안 속기 위해서 속인 거다. 내가 속인 거 아니다. 이러니까 이 소양왕이 그래도 그 딱 그 유명한 소양왕도 또 역사적으로 진나라 이십팔 대 소양왕 이름이 있는 또 역사가 많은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이 이미 물건 우리 손에 떠난 저 죽이면 망하겠나 보내라 이러네. 그래 이제 인상여가 돌아오니까 나라에서 영웅이 되는 거라. 그 세계에서 세상에서 제일 영험 있는 옥을 안 뺏기고 트럭 하나 안 다치고 가져왔다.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보통 우리 일반적으로 옥, 옥이라는데 그 옥의 이름이 있으나 벽옥이라고. 그러니까 하나도 안 다치고 그대로 완전하게 돌아왔다. 이래가 완벽이라는 말이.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일이 하면 그게 차질 없이 완전하게 탁 마무리 잘 될 때 우리 완벽하게 했다 이러죠. 완벽이 거기서 생긴 말이거든요. 그래 이 사람은 영웅이 되고 그 나라 그절로 이제 조나라의 이제 재상이 되는 거예요. 그 그때는 재상이라 안 하고 상경이라 이런 조나라의 상경이 되는 거예요. 그래 뭐 온 사람 우리 그, 그 백성들은 그 아무것도 아니지만 옥 하나 주는 거는 문제가 아니지만 힘이 없어가 그 소중한 걸 이유 없이 뺏긴다면 국민들도 정말 힘 빠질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인상여 장군이 그걸 그대로 툭 들고 왔으니까 막 이제 이래 추앙을 받게 되는 거라. 그러니까 그 당시에 또 인상여 말고 조나라에 어떤 사람이 있었냐면 그때 조나라가 싸우는 쪽쪽 이기고 이기고 말하자면 아우 저거 저래가 안 되겠다. 진나라 좀 눌려야 되겠다. 이래 할 정도로 이제 조나라 세력이 커지는 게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염파라는 장군 때문이에요. 이 염파 장군이 어쨌든 나가 싸움하면 이기고 전쟁만 나가면 이기고 이기고 이러니까는 예를 들어 땅을 뺏지는 못해도 조나라는 건드리면 안 된다. 굉장히 센 나라가 되는 거라. 그런데 염파 장군이 가만 생각할 때는 그렇게 수많은 전쟁에서 공을 세우고 나가는 데마다 다 이기고 오늘날 이래 저 나라가 참 이래 대접을 받는데 자기는 그냥 장군인데 이 사람은 상경까지 됐다. 말하자면 국무총리까지 됐다. 그러니까 이제 막 내가 왜 이리 무시당해야 되나 이러면서 열불 터져가지고 이제 막 씩씩거리면서 그러니까 이제 문, 문무백관이 뭐 조회하는데 가면 이 이제 염파가 막 내 눈에 띄지 마라 이러면 나 지금 죽이 뿐다고. 인상여 그거 그거 뭔데 어? 옥 하나 제대로 찾아왔다고. 나는 어, 나라를 이리 지켰는데도 그래 이제 이제 문무백관 조회에 인상여는 안 가는 거라. 그리고 길로 가다가 저 주변에 염파 장군 가마가 보면 피해 보는 거라. 그러니까 이제 밑에 있던 문객들이 떠나는 거라. 인간이 괜찮은 줄 알았더니 너무 비겁하다고 정정당당히 맞서지도 못하고 피하기만 한다고. 그래, 그랬는데 이 사람이 그래가지고 이제 인상여가 뭐랄까 어떤 이야기를 하면 자기 심중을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우리나라가 이나마 이래 된 건 첫째 염파 장군이 때문이고 그러고 또 내가 이 옥을 완벽, 완전히 찾아왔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를 되게 두렵게 여기는데 여기서 내가 염파, 내가 염파장군 앞에 딱 나타나 염파장군 열받아가 나를 죽이면 임금은 또 염파장군을 죽여야 된다. 그러면 세상 모든 적국들이 바랐던 결과가 되고 우리는 딱 먹잇감이 된다. 그래. 내 죽는 건 겁 안 난다 이거지 이제 인상여가. 그래 난 오직 나라 사랑하는 사람이 하는 마음으로 비겁한 사람이 됐다. 이래 그 소리를 또 이제 염파 장군이 들었는 거라. 듣고는 부끄럽고 못났다고 통곡을 하고 울면서 웃통을 벗고 가시를 한짐 지고 이제 인상여 장군을 찾아가는 거라. 너무 부끄럽고 할 말이 없으니까 이 가시 채찍으로 나를 죽을 때까지 내리쳐달라, 벌을 달라 이라는 거라.
그러니까 정말 우리나라 같으면 지금 우리, 지금 우리가 보지만 그래 하겠어요. 그게 못난 사람이잖아요. 그게 못난 사람 나라 다스리는 백성이 고생이거든요. 정말 요번, 요즘 우리나라 세태를 보고 이거 보면 염파, 인상여 장군 이야기가 너무 저는 좀 귀감이 되고 아름다운 거라요. 그래서 참 주제넘게 이 시간에 인상여 염파 장군 이야기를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